엄청난 자전거를 한 대 제가 빌려왔는데요. 이거는 너무 이뻐서 떨려요. 그러니까 아주 뭐랄까 젊음의 상징이라고나 할까, 중고등 학생분들이 제일 많이 타는 자전거 중에 한 대인 엔진 일레븐입니다. 이게 빼빼로데이에 저기 엄마 아빠한테 엄청 사달라고 조른대요. 그래서 십일월 십일일날 엄청나게 팔려나가는 자전거라 그래요. 그리고 이제 이게 차체가 가성비인데 알루미늄인데 또 여기는 포크로 돼 있어요. 꼭 카본에 너무 욕심 부리지 않으시는 분들은 이런 알루미늄도 어, 재밌게 즐기실 수가 있어요. 하지만 뭐 항속을 유지하는데 조금 버거운 면이 있을 거예요. 근데 탄성이 너무 좋아서 초반에 시속을 올리기에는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묘기 부리기에도 좋고요. 자, 보시면 이 휠이 카본 아르마 휠이 장착되어 있어요. 이 카본 아르마 휠은 우리나라에서 가장 자전거를 잘 타는 선수도 연습용으로 사용할 정도로 굉장히 튼튼하고, 어, 속도가 잘 나는 휠 중에 하나예요. 이게 굉장히 단단합니다. 아르마 두껍고 단단해. 뚱님인데 단단하고요. 그리고 이 핸들 보세요. 와, 외국에, 어, 어디 시합을 나가도 트랙 선수들이 이 쓰리티 이거 쓰는 거 많이 봤을 거예요. 이거 죽여주는 겁니다. 이거 되게 좋고 그냥 잡고만 있어도 시속이 겁나 잘 나고요. 이게 주-, 이게 프로 바이브 스템. 아, 이거보다 좀 더 강한 게 이제 주먹 스템이라 그러는데 이것도 상당히 힘을 잘 받아주는 스템이고요. 이거 스텔스, 스텔스 비행기 같이 생겼다 그래서 스텔스 안장이에요. 이분은 내가 볼 때 전립선이 상당히 약해 보입니다. 벌써 나이가 열여덟 살도 안 되신 분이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. 저는 아직도 마흔이 넘었는데도 굉장히 강한 안장을 쓰고 있고요. <laughs> 농담입니다. <laughs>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, 어, 체인, 어, 이즈미 체인인데, 어, 많이 낡아 보이긴 합니다. 그리고 여기 스기노 젠 디스, 어, 디스크, 스기노 젠 디스크 기어판을 끼어 있고요. 스기노 칠 호 크랭크 장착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시마노, 어, 듣보잡 클릿입니다. 이런 건 좀 듣보잡도 괜찮아요. 예. 그리고 <laughs> 어, 너무 이게 남의 자전거를 뭐 이렇게 얘기해서 좀 죄송한데 좀 더 업그레이드 하는 맛이 있지 않습니까? 자, 무게를 한번 재볼게요. 어, 무게가 상당히 가벼워요. 자, 무게가 이제 가민이 달렸다는 거를 생각하시고, 자, 칠 점 육 킬로그램, 칠 점 오 킬로그램, 칠 점 육 킬로그램. 생각보다 그렇게 가볍진 않네요. 왜 생각보다 가볍지 않냐면은 제 자전거가 뭐 도로차인데도 불구하고 칠 점 초반인데 칠 점 육 킬로그램, 뭐 브레이크도 안 달리고 뭐 아무것도 없는데 칠 점 육 킬로그램면 솔직히 가벼운 자전거는 아닙니다. 근데 어, 조금 너무 가볍다고 이, 이걸 어디서 탄다 그랬죠? 이렇게 뭐 어, 크리테리움을 타기에는 또 너무 가벼우면은 이게 코너도 안 먹고 항속성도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일부러 칠 킬로그램 중반대의 무게를, 어, 맞춰준 것 같아요.
크리테리움 경기장.
자, 여러분들도, 저도 솔직히 이거 타고 싶어요. 왜냐면 항속성이야 운동으로, 운동량으로 만들면 되는 것이고 순간 시속을 올리는 게 더 중요한 거거든요. 그래서 저도 이런 자전거를 어, 삼십오만 원이니까 중고로 이십만 원에, 어, 구입을 해서 조립을 해서, 어, 좀 자전거를 즐기고 있습니다. 그래서 경륜 자전거는 너무 좀 무게도 있고 이 항속성은 좋은데 순간 힘을 올리기가 많이 힘들거든요. 그래서 이런 자전거 한 대쯤 여러분들도 구입하세요. 여기 브레이크 홀이 앞뒤로 다 박혀 있어요. 그래서 안전하게 할 수도 있고요. 어, 딱 보는 순간 저 브레이크 하나 달아드리고 싶네요. 안전을 위해서. 자, 감사합니다.